앞으로 달러와 같은 법정 통화와 이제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간의 경쟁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송금 측면에서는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이 이제는 필요 없다라는 무역론이 대두될 전망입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소식입니다. 페이팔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의 무료 송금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페이팔 같은 경우는 어, 삼억 명 이상의 멤버들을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금융 서비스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팔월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페이팔 달러라고 피아이유에스디라고 약자를 쓰는데, 이 페이팔 달러를 백육십 개국에 무료로 송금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송금 시장에 아주 혁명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건데, 과거에 우리는 송금할 적에 어떻게 보냈습니까? 은행에 찾아가서 해외에 있는 뭐 친지의 구좌라거나 이런 데 보낼 때 보내면은 이건 한마디로 미국이 주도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을 활용하는 겁니다. 즉 이렇게 은행을 통해서 달러를 송금하게 되면 환전도 해야 되고 거치는 은행도 많고 해서 이게 여섯 단계를 거칩니다. 이게 큰 돈을 보낼 적에는 그래도 비교적 수수료가 쌌었는데, 싸다구로 해봤자 그때는 한 팔 퍼센트 정도 들었어요. 작은 돈을 보낼 적에 미국에 있는 할머니 생신이라고 어, 내가 큰 밥 먹고 어, 오백 불을 보내야 되겠다, 혹은 백 불을 보내야 되겠다 이랬을 적에는 그 원 돈의 크기에 비해서 수수료가 엄청나게 비싸집니다. 심한 경우에는 수수료를 한 이십삼 퍼센트까지 내야 됐어요. 그런데 앞으로 씨비디씨가 나오면 이 단계가 삼 단계로 줄어들면서 송금이나 환전 수수료가 오 퍼센트 이하로 확 다운될 겁니다. 그런데 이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넘어오면 스테이블 코인은 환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거의 송금 수수료가 들지 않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이 퍼센트 정도 들었는데 이제는 점점 재료에 수렴돼 갖고 지금 보시는 뉴스처럼 페이팔 같은 경우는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송금할 적에는 전혀 송금 수수료건 환전 수수료건 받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서 이제는 달러하고 일대일로 연동된 페이팔 달러를 송금할 경우에는 송금 수수료가 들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자본의 속성상 앞으로 송금할 적에는 누구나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을 <clears throat> 사가지고 아마 송금을 함으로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앞으로 달러와 같은 법정 통화와 그 다음에 이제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간의 경쟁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송금 측면에서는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즉 이 얘기는 또 바꿔서 얘기하면 미국이 주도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이 이제는 어, 필요 없다라는 무역론이 어, 대두될 전망입니다. 이제는 앞으로 미국에 있는 딸한테 학비를 보낼 적에 누가 은행에 가서 그걸 송금을 하겠습니까? 어, 누구나 이제 페이팔을 활용해서 무료 송금을 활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 미국이 주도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에 대한 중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앞으로 미국 정부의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바이낸스가 코인 상장 후 일 년 동안 그 프로젝트를 시행한 팀에서는 물량을 팔지 못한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엉뚱하게 우리 한국 거래소의 매물 폭탄의 우려를 어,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바이낸스는 상장된 코인의 팀에서 물량을 과도하게 뿌릴 경우에는 어, 그거를 처음에 어, 투자한 고객에 대한 피해도 우려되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룰을 만들어서 어, 여태까지는 육 개월 동안 팔지 못하게 했는데 이걸 앞으로는 일 년으로 늘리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코인은 바이낸스에서 상장을 할 적에 우리 한국 시장에 업비트나 빗썸에도 동시 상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는 일 년간 팔지 못한다는 이런 규정이 있는데 우리 한국 거래소는 아직 이런 규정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려되는 거는 이 사람들이 바이낸스에서 팔지 못하니까 오히려 그 물량을 한국 거래소에서 투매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런 우려가 이제 증폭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금융당국과 우리 암호화폐 거래소들도 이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우리 고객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 어, 새롭게 이러한 제도를 빨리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해시덱스라는 어, 암호화폐 전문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어, 새로운 거를 출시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과거에 이 자산운용사는 ETF 선물을 운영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이 선물 이티에프를 현물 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선물 비중을 오 퍼센트 정도로 줄여가지고, 어, 새로운 유형의 이티에프를 만들어서 시장에 내놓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고, 그들은 비트코인의 수탁을 비트코라는 데 맡겨서 이 신뢰도를 이제 높이겠다라고 이제 같이 발표를 했습니다. 이들들이 지난해 팔월에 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세계 신청서를 제출한 지 이게 반년 만에 승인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 시장에 뒤늦게 합류를 했는데, 이거는 지금 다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조금 다른 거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어, 현물을 구십오 퍼센트 정도 담지만 여기에 어, 비트코인 어, 선물이나 달러 현금들도 어, 담아가지고 어, 이거를 좀 더 어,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어, 끌고 가겠다는 이러한 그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는 이 프라임 브로커로서 코인베이스를 지정을 해서 이 코인베이스에서 그들이 매입한 비트코인의 어떤 보관이나 관리, 그것에 대한 어떤 체결, 청산, 결제 등의 역할을 맡아가지고 있는데, 이 해시텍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그쪽이 아니고 이걸 씨엠이 거래소에서 어, 매매하도록 어, 맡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래소 자체가 어, 좀 틀려지는 거죠. 자, 이번엔 세계 인공지능 코인이 단일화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세계 인공지능 코인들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 개의 코인이 이렇게 단일화를 논의하는 그 중요한 목적은 뭐냐 하면, 우선 세 개의 코인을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데, 하나는 지금 시총 사십구 위인 페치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시총 팔십팔 위인 싱귤래리티 코인입니다. 세 번째 코인은 시총 백사십육 위인 오션 프로토콜 코인인데, 이 세 개의 코인이 각각 목표하는 바나 지향점이 틀립니다. 그런데 이 세 개의 코인을 통합시킴으로써 그들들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초인공지능 코인을 만들고자 하는 생각입니다. 즉 에이지아이라고 해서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즉 인류의 집단지성을 뛰어넘는 그러한 어, 초지성 인공지능을 이제 만드는데 유용한 도구로서 이 코인을 승격시키기 위해서 지금 세 기관이 통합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끼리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건 이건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돼서 앞으로 다른 분야에서도 이게 뭐 알더블유에이나 혹은 메타버스나 뭐 디파이 분야에서도 이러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통폐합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국채 토큰화 펀드의 블랙록이 비들이라는 펀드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상장한 지 일주일 만에 사백 퍼센트가 성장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국채 토큰화 펀드는 지금 생각보다는 많이 있어서 이 토큰화 국채 상품이 총 열일곱 개에 달하고 그 운용자산이 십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뉴스입니다. 상품별로 보면 아직까지는 가장 큰 게 프랭클린 템플턴이 운영하는 벤지가 삼억 육천만 달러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블랙록이 새롭게 내놓은 비들 펀드가 일주일 만에 이천사백 달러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 뒤를 마운틴 프로토콜, 온도 파이낸스, 매트릭스탁, 해시노트 등의 상품이 이제 뒤를 잇고 있습니다. 여기서 블랙록의 위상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새로운 상품을 내놓자 일주일 만에 사백 퍼센트를 성장시키면서 단숨에 이 위로 뛰어올랐고, 앞으로 아마 비들이 이 시장의 선두에 서서 시장을 주도할 걸로 보입니다. 자, 이게 지금 보이는 국채 토큰화 시장의 추이인데, 지금 블랙록 비들 펀드는 시큐리타이즈라는 이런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금 시중에 팔리고 있는데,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굉장히 우상향하면서 치솟고 있는 게 가장 밑에 있는 블랙록의 비들이 이거를 이렇게 급상승시키고 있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국의 주요 펀드들이 홍콩 당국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소식입니다. 즉, 이 소식은 과거서부터 종종 들려왔었는데, 어, 최근에 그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소식과 아울러 오히려 그간은 하베스트 펀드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어, 뚜껑을 열고 보니까 하베스트 펀드보다도 더 큰 규모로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어, 남방 펀드도 이번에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그들의 자산 운용 규모를 보면 남방 펀드가 한 이천팔백억 달러, 하베스트 펀드가 한 이천삼백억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홍콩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 이 분기 중에 어, 출시를 예측하고 있는데, 이게 이르면 사월 달에, 사월 말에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그럽니다. 아마 사월 중순에 어, 승인한, 신청, 아, 신청한 거를 승인이 나오면서 준비하는데 한 이 주 정도가 걸려가지고 빠르면 사월 말에도 어, 출시 가능성이 있다고 그럽니다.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이건 또 다른 요인으로서 비트코인 시장을 또 한번 크게 달굴 가능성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중국 본토의 비트코인 수요가 최근 들어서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시장이 개설이 되면 아마 본토 자금이 많이 흘러나와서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어쩌면 미국 ETF 시장보다도 더 큰 자금이 궁극적으로 본토에서 흘러나올지 모른다라는 이런 전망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 남방 자산운용사라는 건, 어, 이미 이천이십이 년 말에 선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한 경력을 갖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이제 팔고 있는 이런 자산운용사입니다. 즉 홍콩에서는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를 이미 기, 어, 팔고 있고 요번에 현물이 등장하면서 이 시장을 크게 달굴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플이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을 업계에서는 상당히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이러한 뉴스입니다. 이번에 블랙록과 피델리티를 포함한 열한 개 금융기관이 사월 십일일, 지금 방송 시간으로 보면 내일이네요. 내일 리플 ETF 신청서를 세게 제출할 예정이라고 발표됐습니다. 즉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이미 신청한 상태고, 일단 오월 달에 일 차 승인 여부가 이제 판가름 날 텐데, 여기에 뒤이어서 세 번째로, 어, 리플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함으로써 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코인들이 이제는 현물 이티에프로 시장에 이제 모습을 드러낼 이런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이거를 지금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블룸버그 ETF 분석가인 제임스 세이퍼트는 규제 문제로 인해서 올해 리플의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은 생각보다 낮다라고 밝힘으로써 이러한 흐름이 낙관적으로만 흐르지는 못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우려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자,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